돌려.
난 손목 걸게. 넌 나머지는 거르렴.
아, 내일은 식목일이니 다들 하교하기 전에 나무 심도록 하세요. 이상.
저번에 운동장에 있는 지뢰를 제거하라는 게 이것 때문이었나봐. 어머 복자야, 넌 왜 미사일을 심는 거니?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 나잖아. 조상님들의 지혜를 빌려보려 해.
일리 있는 말이야. 난 골드바를 심을래.
헤헤.
영차. 이것들이 심었으면 물을 줘야지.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아야!
에구머니나. 힝, 나 어떡해. 학교 수도 끊겨서 물도 없는데. 급한 대로 저걸로 해결해야겠다. 다 됐다. 번쩍번쩍 빛나는 게 우리 학교 미래 같군. 무럭무럭 자라렴.
복자 hi.
진주 어서 오고. 오, 원래 등교 난이도가 이렇게 높았나?
그러게 기분 탓인지 좀 달라 보이네. 착한 학생은 이럴 때 지각하지 않기 위해 비상용 쿠크리를 꼭 들고 다니지.
오, 진주 너도 이번에 신상 샀구나. 구독.
어머 복자야, 어떻게 더 깊숙이 못 들어가겠어.
그러게, 그리고 출구도 잃어버렸어.
얘들아.
오?
역시 우리 반 얘들이야. 구하러 왔구나.
아니요, 저희도 갇혔어요.
흐하하. 드디어 복수의 시간이 왔도다. 인간들은 우리를 짓밟고 못살게 굴었다.
뭐라는 거지?
이제는 자연의 복수를 선보여줄.
잘 안 들려 친구야.
어머, 이건 뭐니?
이래서 식목일이 공휴일에서 제외된 건가 봐.
그나저나 복수라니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인간들은 우릴 함부로 꺾고 짓밟았어. 그리고 그들은 우리들의 머리잎을 이용해 게임을 했다.
고를 한다. 안 한다.
어쩜 그런 잔혹한 짓을.
더 치욕스러운 게 뭔지 아니? 어떤 남자애는 걸음이랍시고 내게 오줌을 퍼부었어.
어, 시원하다. 오, 그럼 내가 너의 아빠인 건가?
자, 다들 골로 가기 전에 할 말이라도 있니?
복자야 잘가.
진주 너도.
에휴, 이렇게 골로 갈 줄 알았으면 어제 골드바를 심지 말고 그냥 쓸걸.
오, 그러게. 그나저나 우리가 심은 건 어디 있을까? 오. 진주야, 머리핀 좀 빌려줄래?
머리핀이 어디에 있어?
난 끝났어. 또다시 인간들은 나와 내 친구들을 약탈하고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살겠지. 그냥 지금 날 없애라.
뭘 꾸물거리고 있어?
이대로 가다간 지각이라고 식물쿤, 싱긋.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그 참 싱겁군. 그나저나 내가 심어놓은 머리는 어디 있는 거야? 어. 헤헤헤.
자, 수류탄과 한라봉을 동시에 던져서 에구머니. 이게 무슨 소리니?
아, 죄송해요. 한창 성장기라 그런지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크게 나네요.
어머 복자야, 거기서 더 굶으면 폭발하겠다.
이거 참 머쓱.
하여튼 요즘 애들이란. 그럼 다시 한라봉을 시속 160km로 던져. 야, 박복자, 곧 점심시간이잖니. 좀 진정해라.
이번 건 제가 아닌데요?
이런, 누가 또 지뢰를 밟았나 보네. 너희들 조심해라. 너희들이 다치는 건 상관없는데 교장한테 잔소리 듣기 싫구나.
맞다. 점심시간.
쌤, 저 질문 있어요.
그래, 뭐니?
그 47페이지에서 7번 문제가 이해가 아.
오늘 제육볶음 다 뒤졌다 진짜.
휴, 도착했다. 바지에 지려버릴 뻔했네.
점심시간이잖아. 제육볶음 다 뒤졌다 레알.
구독.
배식 받아라.
아우 지겨워. 또 이거야.
너도 알다시피 교장이 급식비 빼돌렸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인민군도 이렇게는 안 먹어.
복자야 어디가?
교무실 털러. 거긴 뭐라도 있지 않겠니?
야, 같이 가.
실례합니다. 오, 목표물 발견. 어, 이건? 요즘 핫하다는 트러플이잖아. 진주야, 좋은 거 찾았어. 같이 먹자.
좋아.
건강검진 받으려고 챙겨온 내 배변이 어디 있지? 집에 두고 왔나?
그렇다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똥똑 걸린 거 나 처음 봐. 몰라, 배고파서 처먹었나 봐. 시바.
아, 우리 팀 대체 뭐해 진짜. 정글 그만 돌고 갱 좀 와라. 염 선생, 제가 두꺼비집 찾고 있으라고 했지요.
저 그게 아니고 돈을 안 내서 전기가 끊긴 것 같습니다.
그럼 급한 대로 학교 예산 끌어다 내세요.
학교에 예산이 없습니다.
아차, 어쩌지. 이대로 가다간 게임을 못할 거예요.
마침 제 친구가 경마장을 운영하는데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운 좋으면 1년치 전기세는 벌 수 있...
당장 출발하게. 학교에서 꽤나 가깝군요.
그래도 이 양반아, 지금 당장 관두면 어떡하나.
그건 당신 사정이지. 어휴, 관둬. 다들 갑시다. 그러죠.
솔직히 저 인간 상대로 많이 버틴 거지.
당근도 쥐꼬리만큼 주면서 말이야.
염씨, 이 시간에 여긴 웬일인가? 그렇게 된 거였구만. 도와주고 싶지만 보다시피 경마장에 있는 말들이 모두 떠났다네.
그렇구만. 어쩔 수 없지. 염 선생, 누가 다 뛰어가세.
그러죠.
아, 자 잠깐 학생들로 경주를 하는 건 어떨까요?
어.
어라? 오늘 무슨 날이니, 진주야?
아니, 아무 얘기 못 들었는데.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체육대회 날입니다. 학생들은 지급한 체육복으로 갈아입고 운동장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일날 체육대회 한다고 알려주는 학교는 처음이네.
그러게. 근데 어떻게 알고 왔는지 학부모들이 많이 와 있어.
어? 너가 그 복? 자, 구나? 복자야, 힘내라. 너만 믿는다.
복자야, 아는 사람이니?
아니, 알고 지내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5분 뒤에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저 회색 머리를 고르시면 됩니다. 5년 내내 늘 1등만 했습니다.
빨라 보이는구만. 마치 퀵실버 같군. 그나저나 우리 학교는 3년째 아닌가?
달리기를 잘해서 언젠간 쓰일 것 같아 계속 유급시켰습니다.
잘했네.
자, 그럼 준비.
우승은 1번마 학생입니다.
쌤, 제가 1등 했어요. 저 잘했죠?
시바.
시바.
아.
자네 어떻게 책임질 건가? 자네 믿고 걸었던 돈을 거의 다 날렸네.
마지막 방법이 있습니다.
잠시 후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나다 싶은 학생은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 복자야, 이제 네 차례 아니니? 몸 그만 풀고 가서 대기하렴.
그럴까? 오, 근데 진주야, 그 사람들은 누구니?
몰라, 1등하니까 고맙다면서 어깨를 빌려주시더라. 착한 학부모님 같아.
오, 나도 꼭 1등을 해야겠어. 구독.
자, 그럼 촉망고 마지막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1등에서 꼭 어깨를 타고 말 거야.
1등에서 부모님께 꼭 효도할 거야.
어?
자, 준비.
어떤가요? 아프리카 초원에서 갓 잡아온 치타입니다.
껄껄, 그놈 성능 참 좋군. 저건 뭔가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사족보행을 택한 건가? 아무리 그래도 저 괴물 같은 움직임은 설명이 안 돼. 마치 짱아를 연상케 하는군.
거의 다 따라잡았지만 이대로 가다간 치고 만다. 다른 방법이 없을까?
복자야, 힘내.
복자 이겨라. 어라.
어, 저거다.
우승은 3번마입니다.
야스.
염선생, 장기 떼러 가세.
복자아이.
진주 어서 오고.
서렌쳐라 서렌쳐. 난 템 다 팔고 미드 달린다. 염선생, 치타군, 게으름 피우지 마세요.
염선생, 소식 들었죠? 알다시피 오늘은 감사원이 오는 날입니다. 만일 이번에도 저번처럼 감사원 앞에서 말썽을 피우면 폐교가 될 수도 있으니 조심합시다.
껄껄 신난다.
그래서 말인데 우리 학교 학생들이 착하고 성실하지만 어디 보여주기엔 쪽팔리니 학생들을 숨겨야 할 듯합니다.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헨젤과 그레텔 작전 아십니까? 운동장에 과자를 뿌려 체육관으로 유인한 뒤 가둬보겠습니다.
염선생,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런 바보 같은 작전을 우리 학교 학생들이 멍청한 줄 알아요.
오, 과자다.
얘들아, 미안하다. 잠깐 동안만 이 안에서 나오지 말렴. 미션 컴플리트 했습니다.
잘했네. 근데 생각해보니 학교에 학생들이 없으면 감사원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대역 알바들을 구해왔습니다.
임영웅이가 어디 있다는겨?
염선생 제정신인가? 데려올 거면 비슷한 또래인 MZ세대를 데려왔어야지. TMZ세대를 데려오면 어떡하나?
얌전한 사람을 원하시는 것 같아서. 그리고 배움에는 나이가 상관없지 않습니다.
아, 아니야. 곧 감사원이 올 시간이니 일단 교복이라도 입혀서 학생처럼 꾸며봅시다.
구독.
안녕하세요. 감사원에서 나왔습니다. 아, 노인정인가 보네. 죄송합니다. 어? 혹시 학교 학생들인가요? 뭘 먹였길래 다들 얼굴이 같죠?
그 뭐냐, 스노우 어플 아시죠? 그걸 써서 그렇습니다.
에?
1. 일단은 학교 좀 구경하시죠.
여기가 급식실이고 여긴 교무실입니다. 그리고 여긴 도서실 겸 화장실입니다.
하하, 정보 엉망인데요. 어, 저기 저곳은 뭐죠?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
저기는 그냥 드레스룸입니다. 신경 끄시지요.
아니요, 제가 궁금한 건 못 참았어요. 해. 여기군. 에고 망측스러워라. 무슨 이런 학교가 다 있죠?
이런, 망했군요. 우린 이제 폐교입니다.
그러게요. 다시 만나지 맙시다.
오, 무슨 일 있으세요?
됐다. 말 걸지 말렴.
아니, 글쎄.
오, 저분이 문제였군요. 그럼 저희 말고 저분을 체육관에 가두면 되지 않을까요?
오.
어.
그 다음 이 학교를 잃어버린 뒤 자사고를 세워서 정화시키는 게.
으차.
으차.
으브.
문제 해결. 옛다, 기분이다. 오늘은 쌤이 매점 쏜다.
총이나 바꿔야지.
오, 나도.
하하, 역시 우리 학교의 미래는 밝군. 하여튼 왜 계속 오고 난리야.
그러게요. 으차.
으차.
으어.
신입이로구만.
어머, 복자야, 아침부터 같잖게 왜 분위기를 잡고 있니?
어, 진주야, 저기 운동장에 이상한 사람이 있어.
아, 저건 고3이야. 이맘때쯤 되면 성적표를 없애려고 안달이란다. 저길 봐봐.
헤헤헤.
3, 2, 1, 0.
나중에 우리도 저렇게 되는 거니?
난 잘 모르겠고 넌 저렇게 될 듯해. 여튼 절대 저분들을 놀라게 해선 안 돼. 예전에 내 단짝이었던 순돌이가
와나?
입 한 번 잘못 놀려서
바나나 껍질 때문에 미끄러졌네.
미끄러져라.
어?
지금은 뒷산에 묻혀있단다. 비 그치면 벌초하러 가야 돼.
오.
어머, 비가 그쳤네. 난 그럼 이만 벌초하러 가볼게. 내 말 명심하고 그들을 꼭 피해 다니렴.
구독.
복자야, 패스해, 패스해, 패스해.
나한테 패스해줘.
좋아, 그럼 더블 패스.
아.
미안, 둘 다 만족시키려다. 내가 실수한 거니 내가 가지고 올게.
아, 근데 저긴.
고3 교실 쪽 아닌가? 오, 저기 있네. 헤헤헤. 아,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축구공이 떨어져서 주우러 왔습니다.
떨, 어, 저, 기.
휴, 다행히 빗나갔군.
빗, 나, 가.
저기 나 좀 숨겨주지 않을까?
양호쌤 찾았다.
오, 뭔가 조용해졌네. 따돌린 건가? 아뿔싸. 이럴 줄 알았으면 머식이나 식물이를 보낼걸. 그럼 간다 간다 뿅 간다. 아직 멀었나?
기, 기, 기.
왜 저렇게 겁을 먹었지? 오, 저건 미역국이잖아. 그러고 보니 예전에 진주가 이런 말을 했었지.
수류탄을 살지 지뢰를 살지 고민돼.
아, 이게 아닌데.
만일 고3 교실로 가게 된다면 꼭 미역을 들고 가렴. 미끄러진다는 미신 때문인지 그들은 미역 근처로 오지 못해.
에이, 크루시오.
기, 기.
하, 어떠냐?
기, 기, 기.
후, 해치웠다.
오늘 급식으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미역국이 나온다는데 정말인가?
네, 벌써부터 미역국 냄새가 진동을 하는.
시바.
오, 오늘은 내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스승의 날. 이 날을 위해 반 아이들에게 많은 친절을 베풀었지. 얘들아, 미안하다. 잠깐 동안만 이 안에서 나오지 말렴. 아이들이 어떤 선물과 이벤트를 준비했으려나.
생각보다 조용하네. 혹시 서프라이즈 이벤트인가? 녀석들 꽤나 귀엽군. 킁킁. 자, 수업 시작한다.
저 선생님 드릴 게 있는데요.
오, 이제 시작하는 거니? 막상 받으려니 좀 무안해지네. 부끄러우니 박수라도 쳐주렴.
네, 성적표에 부모님 사인 받아온 건데. 와.
뭐지? 아직 아닌 건가? 아주 제대로 준비했나 보군. 킁, 자 그럼 땅에 한라봉과 수류탄을 동시에. 끌끌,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실내에서 폭죽은 좀 위험하잖니.
네, 다름이 아니라 수류탄 안전장치가 풀렸어요.
그렇구나. 그거 좀 조심하렴. 그럼 다시 슬슬 줄 때가 됐는데.
이제 그만 전해줄까?
그러게 더 끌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전해주자.
오, 지금이구나. 아, 시작됐구나. 이럴 줄 알고 쌤도 센스 있게 파티용품을 챙겨왔단다.
새싸가 식물이가 이 편지 좀 전해달래.
오, 웬열.
어머, 근데 쌤은 어떻게 알고 그렇게까지 준비하신 거래요? 복자 내가 입 잘못 놀려서 소문난 건 아니지?
그 뭐야. 딱 보면 티나잖니.
자, 그럼 마저 수업 진행하마. 땅에 한라봉과 수류탄을 동시에.
오키 수고링.
뭐지? 왜 이렇게 뜸들이는 거지? 설마 이것들
식물이 차인 기념으로 식물이한테 매점 쏜다.
오늘 스승의 날인 거 모르는 거 아니야?
야스.
어머, 내 골드바가 어디 갔지?
야, 똥진주, 수업 중인데 왜 이리 소란스럽니?
그게 골드바가 안 보여서요. 아까 분리수거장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보였는데.
그건 네 사정이잖니. 수업 중이니 조용히 좀 있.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알겠다, 알겠어. 분리수거장으로 유인시킨 뒤 서프라이즈 파티를 해주려는 거구나. 이렇게까지 힌트를 줬는데 모르는 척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 끌끌, 힌트 좋았다. 동진, 아니 변진주.
어머, 무슨 기분 좋은 일 있으신가? 웬일로 본명을 부르네.
구독.
좋았어, 여기인 거지. 오, 딱 봐도 여기 있겠구만. 헤헤. 어. 오. 이게 뭐야? 이거 이벤트 스케일이 큰걸. 큰 곳에서 하려고 차까지 빌렸나 보네. 내 생애 최고의 스승의 날이 될 듯 하구만. 끌끌.
맞다, 복자야. 너 알고 있었니?
뭘?
아니, 어제가 스승의 날이었더라고.
아, 그랬구나. 깜빡 잊고 있었어.
나도 깔깔깔.
시바. 오늘 우리 반으로 전학생이 한 명 왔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렴.
안녕 머글들아. 새로 전학 온 윤걸라야. 난 초능력자고 어렸을 때 세상에 이런 일에 출연한 적도 있어.
어머, 귀엽다. 이름이 뭐니? 해. 시바. 세상에 초능력이 어디 있니?
요로롱.
어머, 초능력자가 맞구나.
근데 오늘 전학생이 온다는 소식을 못 들었구나. 자리가 없으니 당분간 저기서 신문지 깔고 앉아있으렴.
제가 직접 자리를 만들어도 될까요?
맘대로 하렴.
맘대로 하라는 게 무력을 사용하든 뭐라든 상관없으니 알아서 해라 이거죠.
그런 말이 아닌데.
좋아, 그럼 지금부터 이 반을 접수하겠다.
요로롱.
노름하느라 하루가 지나간 줄도 몰랐네.
그러게 말이야. 그래도 우리가 결석한 걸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을 거야. 우린 존재감이 없는 편이잖아.
너네 어제 왜 학교 안 나왔니?
TTT. 참 무서운 분이셔.
그러게, 어머. 우리가 없는 사이에 인테리어가 많이 바뀌었네.
그러게 환경미화부 취향이 참 독특한 것 같아.
너희는 누군데 남의 반에 노크도 없이 들어오니?
오, 못 보던 앤데 혹시 너가 새로 들어온 환경미화부니?
좋아, 미천한 머글들 같으니 특별히 내 소개를 해주지. 내 이름은 윤걸라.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지.
요로롱.
어, 난다야.
아니 근데 어떻게 사람 이름이 걸라야? 이름 부르기 거울라 힘들다. 껄껄.
진주 라인 좋았고.
초능력하니까 마술쌤이 떠오르네.
그러게 지금쯤이면 내 전신마비 마법이 슬슬 풀리겠는걸.
어머. 환자 움직여요, 선생님.
또 똥말이여.
쓸데없는 말들이 참 많구나.
요로롱.
난다요.
어머, 재밌는 묘기구나. 옆반 깐돌이랑 같이 서커스 해볼 생각 없니?
깐돌이가 누구야?
야스.
건방지구나 너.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요로롱.
오.
누가 이기고 있니?
아직 모르겠어요. 배팅하실래요?
함께한 세월이 있는데 복자를 믿어야지. 윤걸라한테 다 걸게요.
오.
아야.
구독.
언제까지 도망만 칠 거냐?
도망은 무슨, 여기서 승부를 보자.
오냐, 이번엔 큰 걸 먹여주마. 먹고 떨어져라. 응. 쳇, 시시하게 또 도망쳤군. 뭔가 좀 으스스한데 이만 돌아갈까? 왜 이렇게 등이 서늘하지?
떨, 아, 자.
으아.
어우, 힘들어. 문제를 일으킨 당사자는 안 움직이고 왜 우리가 학교를 고쳐야 되는 거니?
고3한테 당해서 제정신이 아닌가 봐.
에헤, 방구 발사.
그래도 살아 돌아온 게 다행이야. 껄껄.
어우. 진주야, 오늘 오는 길에 잘생긴 애를 봤어. 나 닮았더라.
어머, 그거 도플갱어 아니니? 큰일 났네, 복자야. 도플갱어를 만나면 곧 죽는다잖아. 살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 껄껄. 어? 복자야, 쇼핑 가려고?
아니, 도플갱어 사냥 가는데.
어, 정말 재밌겠다. 나도 갈래. 와.
와. 구독. 어, 바로 발견했다.
조용히 해. 들키겠어. 지금부로 이 화장실은 점용됐다.
가진 거 다 내놔. 다 아니라 넌 이제 끝이다, 도플갱어.
Excuse me.
뭐래?
몰라.
아, 턱걸이 잘하고 싶다. 어, 누구세요?
어, 너는 민. 뭐였지?
글쎄.
아무튼 우리를 못 알아보다니 넌 도플갱어가 분명해. 어우, 누가 오는데 어떡하지?
몰라, 그냥 두고 가.
어? 여기 마침 좋은 샌드백이 있네.
아.
흠, 아무리 봐도 나랑 닮았어.
어머, 복자야, 그 자루는 나한테 줄래? 내가 보관할게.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몰라.
어우, 징그러.
그러게 말이야. 진주는 이 도움 없었으면 다 못했을. 어우. 가만, 진주가 왜 날 도와줬지? 수상해. 내가 방심할 때 본색을 드러내고 나를 없애고 말 거야. 그 전에 손을 봐야겠어.
그래, 복자야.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 노름하러 가게 돈이라도 내놓으려.
잘했어. 하이파이브. 어우. 시바.
으, 피곤해. 몸이 안 움직여 얘들아. 쌤 가위 눌린 것 같아. 어서 도와주렴.
쌤 갑자기 왜 저러셔?
몰라, 귀신 들었대.
쌤이 귀신이라고?
동작 그만. 내가 조사하겠다.
너 뭐하니?
이건 악령이 분명해. 자, 모두 테마 준비.
야. 아.
뭔진 모르겠지만 얘들아, 그만두지 않겠.
복자야, 그거 테마하는 거 맞니?
몰라. 그냥 분위기 맞추는 거야.
어, 뒤처질 수 없지.
귀신아, 물러가라. 어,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야.
아, 오늘도 보람찼다. 그래서 오늘 급식 뭐야?
어머, 오늘은 돈가스 나오는 수요일이잖아.
뭐, 돈가스?
와, 돈가스 맛있겠다.
돈가스 다 뒤졌다 진짜.
돈가스 레알 다 뒤졌다 진짜. 구독.
자, 경매를 진행할 영양사입니다. 자, 들어간다 들어가. 돈가스 가스 누우고 입에 들어가나. 돈가스 456번 만원이요 만원 만원에 들어간다. 731번 5만원이요 5만원에 들어간다. 456 10만원이다. 731 100만 456 200 731 700 456 1000 732 7000 456 1억 1억이다 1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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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억에 돈가스 가스 들어가나. 어? 실수.
어?
키키키.
네가 그렇게 잘 먹어?
어디 총알도 잘 먹는지 볼까? 아, 나는 사실 한많은 귀신이라고. 내 사연을 들어줘. 와, 돈가스 먹는다.
학생 미안. 오늘 재료가 부족해서 돈가스를 못했어. 대신 맛있는 추어탕 어때?
아, 개놈아. 어머.
흑흑.
너무 슬프다.
걱정하지 마. 너의 한을 풀 수 있게 우리가 도와줄게. 귀신아, 여기 주문한 돈가스야.
어머, 복자야. 그걸로 한이 풀리겠니? 이 정도는 돼야지.
이건 어때?
어림도 없지.
이건?
이거지.
오, 우리의 노력에 감명을 받고 승천했나봐.
마치 선녀 같아.
아우 더워. 도대체 에어컨이랑 선풍기는 왜 안 틀어주는 거야? 학교 발전기에 문제가 생겼나?
그래서 난 어제 미니 선풍기를 샀지롱.
그거 선풍기 맞니?
어머, 불량인가? 시원하지도 않고 이상한 소리가 나네.
해, 난다요.
얘, 너가 그 잘난 초능력으로 뭐 좀 할 수 없니?
해, 아이스방구.
진주야, 제발 진주야. 걸라는 이미 의식을 잃었어. 허, 창문이 녹고 있어. 이대로는 안 되겠어. 교무실 가서 쌤들한테 말해보자. 총 챙겨 진주야.
맞아.
뭐야, 왜 안 열려?
비켜 복자야. 내가 뚫어볼게. 깍, 총이 녹았네.
야후.
야후.
아무래도 저것들을 믿을 순 없겠어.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오키.
구독.
이제 어쩌지 복자야? 내 교복까지 녹고 있어.
진주야, 저거 전투기 아니니?
그게 왜? 저걸로 교무실 날려버리게?
아니, 서큘레이터가 전투기의 제트 엔진의 원리를 이용한 거래.
챙겨.
간다.
오.
우와. 우와, 이제 좀 살 것 같네. 여긴 바람이 덜하네.
그러게, 몇 대 더 뿌려오자.
시원하다.
키스 구르구르 바스쿠치.
그놈스키 샹놈스키 항에리노스키 라이스키 시바누르에라오 든스키.
오, 여긴 좀 시원한데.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